요즘은 밥도 못 먹겠어요. 항암 치료도 너무 힘들고.
저도 그래요. 그런데 옆 병실분은 뭔가 기름 같은 걸 먹고 나서 얼굴에 생기가 돌더라고요.
정말요? 수술도 안 했는데요?
네. 그냥 매일 한 숟갈씩 먹었대요. 기운도 돌고 잠도 잘 온다네요.
그런 기름이 진짜 있다면 저도 해보고 싶어요.
안녕하십니까? 암환자 치료 현장 50년 의사 정승훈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몸과 마음이 지쳐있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오늘 소개할 이 한 가지 자연 식재료, 수많은 환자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수술도 약도 없이 몸이 달라지는 경험. 지금부터 제가 직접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정승훈입니다. 의사로서 그리고 암 환자와 함께한 지난 50년의 시간을 돌아볼 때 늘 같은 질문을 받았습니다. 정말 살 수 있을까요? 뭐라도 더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제가 이 질문을 받을 때마다 느끼는 무게는 너무도 컸습니다. 왜냐하면 치료는 단지 병만 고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삶 전체를 마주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서울대 의대를 졸업하고 국내 주요 종합병원에서 암 치료 분야에 몸담아 온 지 어느덧 반세기. 수술, 항암, 방사선 가장 첨단이라 불리는 치료법들을 현장에서 직접 해왔고 수천 명의 환자와 함께 눈물과 희망을 나눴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과정에서 분명히 느꼈습니다. 약과 수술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사실을요. 실제로 어떤 환자들은 같은 치료를 받아도 회복이 빠르고 어떤 분들은 유독 힘들어합니다. 무엇이 이 차이를 만들까 오랜 고민 끝에 도달한 결론은 식습관과 생활 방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연요법과 식이요법, 특히 몸을 살리는 먹거리에 대해 깊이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소개할 이 한 가지 기름, 정말 많은 환자분들이 큰 변화를 겪었습니다. 단순히 면역이 높아지고 기운이 돌아오는 걸 넘어서 통증이 줄었다, 잠이 오기 시작했다, 식욕이 살아났다는 반응이 줄을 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이 기름은 고가의 건강식품이 아닙니다. 약도 아니고 부작용 걱정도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매일 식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재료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그 효능을 모르고 그냥 지나치고 계십니다. 의사로서 저는 약만 권하고 싶지 않습니다. 먹고 마시는 모든 것이 결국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입니다.
저는 환자에게 무조건 비싼 영양제를 추천하지 않습니다. 복잡한 설명보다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진짜 도움이 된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통해 말씀드릴 기름 역시 누구나 부담 없이 시도할 수 있고 특히 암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실질적인 희망이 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정보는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과학적 근거와 실제 환자 사례, 그리고 수십 년간의 의료 현장 경험을 통해 검증된 내용입니다. 여러분께 결코 가볍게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내 몸이 진짜 달라질 수 있겠구나 하는 희망을 분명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기름의 정체는 무엇이고 어떻게 섭취해야 효과를 볼 수 있을지 지금부터 차근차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그 기름의 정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아마씨유 flaxseed 오일입니다. 어쩌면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기름은 수천 년 전부터 전통적으로 건강에 좋은 식재료로 활용되어 왔습니다. 특히 최근 들어 항암 작용, 면역 강화, 염증 완화 등 다양한 효능이 과학적으로 밝혀지면서 암 환자들의 식이요법에 매우 주목받고 있습니다. 저는 암 환자분들에게 치료와 병행하여 아마씨유를 소량씩 꾸준히 섭취하도록 권해왔습니다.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첫 번째, 체내 염증 수치를 낮추는 데 탁월합니다. 암이라는 병은 단순히 종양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몸 전체에 만성 염증이 퍼져 있는 상태입니다. 아마씨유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염증을 억제하고 세포 환경을 개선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아마씨유를 꾸준히 섭취한 환자분들 중에서는 혈액검사 수치가 안정화되고 통증이 줄었다는 보고가 다수 있었습니다. 물론 개인차는 있지만 그만큼 자연이 주는 힘이 대단하다는 걸 저도 느낍니다. 두 번째, 암세포의 증식 억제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직접 암을 치료한다는 표현이 아니라 암세포가 더 퍼지지 않도록 몸의 환경 자체를 바꿔주는 역할을 한다는 점입니다. 국내외 연구 자료에 따르면 아마씨유에 포함된 리그난 LIGNAN 성분은 에스트로겐 수용체의 작용에 일부 암세포의 성장 억제를 돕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유방암, 전립선암 환자분들께 좋은 결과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암 치료 중 발생하는 부작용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항암제를 맞으면 입맛이 떨어지고 소화가 안 되고 무기력함이 하루 종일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아마씨유는 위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필수 지방산을 공급해 몸의 밸런스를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어떤 환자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밥맛이 없어도 아마씨유 한 숟갈 먹고 나면 속이 좀 편안해요. 피부도 덜 건조하고 기운도 조금씩 도는 게 느껴졌어요. 네 번째, 변비와 장 건강에 탁월한 도움을 줍니다. 암 환자분들이 가장 흔하게 겪는 고통 중 하나가 바로 변비입니다. 식사량이 줄고 활동이 적어지면서 장 기능이 급격히 약해지기 때문이죠. 아마씨유는 장을 부드럽게 자극하고 배변을 원활하게 도와주는 역할도 톡톡히 합니다. 장 건강은 면역력과도 직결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기름은 복용이 어렵지 않다는 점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복잡하거나 맛이 거북하면 꾸준히 할 수 없습니다. 아마씨유는 하루 한 숟갈, 공복이나 식전 또는 샐러드나 따뜻한 죽에 섞어 드셔도 부담이 없습니다. 단, 고온에 가열하면 영양이 파괴되기 때문에 조리용으로는 사용하지 않고 생으로 섭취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물론 무조건 모든 분께 효과가 있다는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수십 년간 수많은 환자와 함께한 결과 저는 이 아마씨유가 자연이 준 가장 순한 약이라 확신하게 됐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도 뭐라도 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드셨다면 이 기름부터 한번 시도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지금부터는 실제로 아마씨유를 꾸준히 섭취하면서 몸의 변화를 경험한 환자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사례들은 단순히 제가 전해 듣거나 누군가의 말이 아닙니다. 직접 진료하고 상담한 환자분들의 진솔한 경험입니다. 첫 번째 사례, 73세 여성, 유방암 2기 진단 후 항암 치료 중. 이 환자분은 항암 치료를 시작한 지 2개월이 채 안 되어 구토와 식욕부진, 극심한 피로감을 호소하셨습니다. 살이 쭉쭉 빠지는데 아무리 밥을 먹으려 해도 입에 안 들어가요. 이 말씀이 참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식사를 다 바꾸기보다 딱 한 가지만 추가해 보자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아마씨유 하루 한 숟갈이었습니다. 식사 전에 따뜻한 물 한 잔과 함께 생으로 섭취하게 했고 첫 3일은 아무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후 환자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밤에 깨지 않고 잤어요. 그리고 조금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얼마나 큰 변화인지 아실 겁니다. 그 후 2주째부터는 밥량이 조금씩 늘었고 체중도 더 이상 줄지 않았습니다. 혈액검사 수치에서도 염증 수치 CRP가 눈에 띄게 떨어졌고 담당 주치의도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두 번째 사례, 82세 남성, 대장암 수술 후 회복기. 이 어르신은 수술은 성공적으로 마쳤지만 체력 회복이 더뎌 병원과 집을 반복하고 계셨습니다. 식욕은 없고 장이 너무 민감해서 조금만 먹어도 설사 혹은 변비를 반복하셨죠. 처음엔 이런 기름이 도움이 될까 반신반의 하셨지만 매일 아침 죽에 한 숟갈 섞어서 드시도록 했습니다. 놀랍게도 5일 만에 장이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화장실 가는 게 예전처럼 편해졌어요. 그 말씀을 하시던 어르신의 얼굴이 얼마나 환했는지 아직도 기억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정신적 안정이었습니다. 몸이 조금만 편해져도 마음이 따라 회복됩니다. 그리고 그 힘이 면역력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세 번째 사례, 67세 여성, 재발 후 무기력증 호소. 이분은 갑상선암 치료를 마친 뒤 2년 만에 재발 소식을 들으시고 정신적으로도 많이 무너진 상태였습니다. 선생님, 다시는 예전처럼 못 살 것 같아요. 그 절망스러운 얼굴이 떠오릅니다. 몸이 더 무겁고 하루 종일 누워있고 사람 만나기도 싫다고 하셨죠. 저는 그분께 간단한 건강 루틴 하나를 권했습니다. 아침에 햇볕을 쐬며 5분 걷기, 아마씨유 한 숟갈. 처음엔 별 기대 없이 시작하셨지만 3주 후 다시 만나 뵈었을 때 얼굴빛이 달라졌습니다. 요즘은 조금씩 걷고 있어요. 집안일도 해보고요. 그 말 한마디가 치료 그 자체였습니다. 이외에도 수많은 사례들이 있습니다. 피부가 덜 건조해졌어요. 변비가 없어졌어요. 화장실 가는 게 편해졌어요. 밤에 깨지 않고 잤어요. 그게 제일 고마워요. 이게 마음의 위안이 돼요. 뭔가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니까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자연의 힘을 다시 봐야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약이 아니면 효과 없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몸을 회복시키는 건 그 사람의 의지, 몸의 여력, 그리고 자연이 주는 순한 재료입니다. 아마씨유는 어떤 분들에게는 작은 희망의 불씨가 되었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투병 생활 속에서 작은 변화 하나가 삶의 태도를 바꾸는 계기가 되었던 것이죠. 저 정승훈은 의사로서 그리고 인생 선배로서 여러분께 한 가지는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변화는 아주 사소한 한 숟갈에서 시작될 수도 있습니다. 앞서 많은 환자분들의 사례를 통해 아마씨유가 우리 몸에 어떤 긍정적인 변화를 줄 수 있는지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어떻게 먹어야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을지, 그리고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인지입니다. 저는 수많은 상담을 통해 느꼈습니다. 좋은 것도 제대로 먹지 않으면 오히려 몸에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실생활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도록 아마씨유 섭취법을 아주 구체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1. 하루 권장 섭취량 한 숟갈이면 충분합니다. 아마씨유는 많이 먹는다고 더 좋은 기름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나치면 설사, 복통 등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루 1회 식전에 약 1큰술 1015ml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은 처음엔 반 숟갈부터 시작해도 좋습니다. 특히 공복에 섭취하면 흡수가 더 잘 됩니다. 다만 위가 약하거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은 죽, 밥, 두유, 요구르트 등과 함께 섞어 드시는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2. 섭취 방법. 생으로 조리하지 말 것. 아마씨유는 열에 매우 약한 기름입니다. 기름을 프라이팬에 올려 볶거나 끓이면 영양 성분이 파괴될 뿐 아니라 오히려 몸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생으로 드셔야 하며 아래와 같은 방식이 좋습니다. 따뜻한 죽이나 미음 위에 뿌려 섭취, 바나나, 사과 등 과일과 함께 스푼으로 직접, 플레인 요구르트에 섞어 간단히 섭취, 식전에 따뜻한 물 한 잔, 아마씨유 한 숟갈. 또 하나 중요한 팁, 아마씨유는 상온 보관이 안 됩니다. 반드시 냉장 보관, 개봉 후에는 가급적 한 달 이내에 섭취하셔야 산패되지 않고 신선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3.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궁합. 아마씨유는 지방 흡수를 도와주는 음식이나 비타민 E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과 함께 먹으면 시너지 효과가 납니다. 예를 들어 토마토 라이코펜과 함께 항산화 작용, 당근 지용성 베타카로틴 흡수, 브로콜리 면역력 강화 작용, 고구마, 바나나 위에 부담 없이 흡수 도움. 이런 음식들과 간단히 곁들이는 습관 큰 도움 됩니다. 4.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조합도 있습니다. 모든 식품이 다 잘 맞는 것은 아닙니다. 아마씨유와 함께 섭취를 피해야 할 조합도 있습니다. 뜨거운 음식에 섞는 것 60도 이상에서 산화 가능성, 기름진 육류와 과도한 동물성 지방 흡수 방해, 고용량 오메가3 영양제와 중복 섭취 지방 과잉 섭취 우려, 지혈제와 와파린, 아스피린 등을 복용 중인 경우 복용 전 의사와 상담 필수. 혈액 응고 지연 가능성. 이러한 사항을 지키면 오히려 아마씨유의 효과를 더 건강하고 안정적으로 누릴 수 있습니다.
5. 누가 특히 주의해야 할까? 다음에 해당되는 분들은 복용 전 의사 상담을 꼭 권장드립니다. 혈액 응고에 문제 있는 환자, 고지혈증 약을 복용 중인 분, 임산부 또는 수유 중인 여성, 알러지 체질이 있는 분, 자연에서 온 식재료니까 괜찮겠지 하는 생각은 금물입니다. 모든 자연식품은 내 몸과 맞는가를 확인하며 조심스럽게 시작해야 합니다. 6. 꾸준함이 답이다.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아마씨유의 효과는 하루 이틀 만에 극적인 변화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이주일, 한 달을 지나면 몸에서 서서히 변화가 느껴집니다. 잠이 잘 와요. 화장실 가는 게 편해졌어요. 손발이 따뜻해졌어요. 이런 말들이 실제로 환자분들이 가장 먼저 하신 이야기들입니다. 정답은 간단합니다. 하루 한 숟갈 꾸준히. 그것만으로도 변화는 시작됩니다. 이 기름은 기적을 일으키는 약이 아닙니다. 하지만 수천 명의 환자에게 살고 싶다는 희망을 되찾아준 작고도 강력한 습관이었습니다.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내 몸에 한번 물어보세요. 이 작은 실천 내가 해볼 수 있겠는가? 다음 파트에서는 암 환자에게 맞는 식사 원칙과 피해야 할 음식, 그리고 저만의 항암 식단 팁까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많은 환자분들이 저에게 이렇게 물으십니다. 선생님, 이제 뭘 먹어야 하죠? 아무거나 먹으면 안 되나요? 너무 피곤해서 밥을 차려 먹는 것도 힘들어요. 이 마음 너무 잘 압니다. 그래서 오늘은 암 환자에게 꼭 필요한 식사 원칙과 식단 팁을 지치지 않도록 실천 가능한 수준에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1. 먹는 게 곧 약이다. 식사의 본질부터 다시 보기. 암을 겪고 있는 분들은 음식이 몸을 만든다는 말을 가장 절실히 실감하실 겁니다. 치료 중일 때는 특히 우리 몸의 세포 하나하나가 다시 살아날 수 있도록 돕는 재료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병원에서 치료는 받으면서 정작 집에서는 예전 식습관 그대로 돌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흰 쌀밥, 국물 많은 찌개, 튀긴 반찬, 단 음식. 입은 잠깐 편할지 몰라도 내 몸은 계속 피곤함과 싸우게 됩니다. 2. 항암 효과를 높이는 식단의 기본 원칙 저염, 저당, 저지방. 이 세 가지 원칙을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저염소금 줄이기. 염분이 많을수록 염증 수치가 올라가고 위장과 간 기능이 피로해집니다. 국은 맑게, 양념은 싱겁게, 젓갈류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당 단맛 줄이기. 설탕은 암세포가 가장 좋아하는 연료입니다.
단 음료, 과자, 빵류는 최대한 멀리하세요. 저지방, 특히 동물성 지방 줄이기. 기름진 고기, 버터, 마요네즈 등은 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대신 아마씨유 같은 좋은 지방을 조금씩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3. 암 환자에게 특히 좋은 식재료 5가지. 현미밥. 섬유질이 풍부하고 혈당을 안정시킵니다. 흰쌀보다 천천히 흡수돼 위에 부담이 적습니다. 브로콜리. 설포라판 성분이 항암 작용을 돕습니다. 가볍게 데쳐서 무침으로 먹는 게 가장 좋습니다. 양배추. 위 점막을 보호하고 장 기능을 돕습니다. 찐 양배추를 간장 대신 들기름 소금 간으로 드셔보세요. 두부콩류. 양질의 식물성 단백질입니다. 육류 대신 단백질 보충용으로 아주 좋습니다. 해조류, 미역, 다시마 등 체내 독소 배출과 피로 회복에 효과적입니다. 나트륨이 많지 않도록 간은 최대한 약하게. 4. 꼭 피해야 할 식품들. 가공육, 햄, 소시지, 베이컨 등. 발암물질인 니트로사민과 나트륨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튀긴 음식, 고온 조리 시 생성되는 아크릴아마이드, 트랜스지방 등은 염증을 악화시킵니다. 탄 음식, 구운 고기나 생선의 탄 부분은 발암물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달고 찬 음료수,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합니다. 알코올, 간 기능 저하, 면역력 감소의 주요 원인입니다. 5. 정 박사의 추천 하루 3가지 식사 루틴. 아침, 따뜻한 죽 또는 미음 삶은 브로콜리 아마씨유 한 숟갈. 공복에 부담 없고 흡수도 잘 됩니다. 점심, 현미밥, 두부조림, 나물 반찬 2가지. 최소한의 양념으로 담백하게. 저녁, 된장국 맑게, 양배추 쌈, 생선구이, 5 계란찜. 기름기 적고 소화 잘 되는 단백질 보충. 6. 물 섭취와 간식도 중요합니다. 하루 물 섭취량 1.52리터 한 번에 많이 마시기보단 조금씩 자주. 간식으로는 삶은 고구마, 삶은 달걀, 무가당 두유 추천. 과일은 사과, 배, 블루베리 등 당분 적은 계절과일 위주로. 7. 식사는 약이 아니라 힘입니다. 음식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몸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재료이자 연료입니다.
하루 세 끼 그저 억지로 넘기는 것이 아니라 내 몸에 질문하며 조심스럽게 대답하듯 드셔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혼자 하지 않으려는 태도입니다. 가족과 나누고 간병인과 상의하고 나 자신에게도 잘하고 있어라고 말해주는 것. 그것이 회복의 첫걸음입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는 이미 항암 치료를 받고 계신 분도, 회복 중이신 분도, 혹은 가족 중 누군가가 아프셔서 이 정보를 찾으신 분도 계실 겁니다. 그 마음 저는 누구보다 잘 압니다. 50년 넘게 암 환자 곁을 지키며 제가 본 가장 강한 사람들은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수술실에서, 병상에서 한 숟갈을 넘기며 겨우 숨을 붙들고 있는 분들도 눈빛 하나만큼은 살아 있었어요. 왜냐고요? 살고 싶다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마음이 자주 꺾입니다. 몸은 아프고 수치는 오르고 사람들은 이젠 어려워라고 말하고, 그럴 때 필요한 건 의사의 말보다 약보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라는 따뜻한 한마디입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내용은 거창한 약이 아닙니다. 새로운 시술법도 아닙니다. 단지 우리가 너무 익숙해서 무심코 지나쳤던 자연의 지혜, 그리고 몸을 돌보는 기본 원칙입니다. 하루 한 숟갈의 기름, 적당한 온기의 밥, 충분한 물, 조용한 산책, 잘 자는 밤. 이 5가지만 지켜도 몸은 어느 순간 스스로 말하기 시작합니다. 살고 싶다. 움직이고 싶다. 먹고 싶다. 웃고 싶다. 그때 비로소 진짜 회복이 시작되는 겁니다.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치료법은 없습니다. 누군가에게 효과가 좋았던 방법이 다른 사람에게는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건 있습니다. 몸은 정직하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먹은 것, 마신 것, 잠든 시간, 그리고 오늘 했던 생각 하나까지 몸은 그대로 반응합니다. 그러니 부디 무언가 좋은 걸 찾았다면 꾸준히 해 보십시오. 그리고 스스로를 믿어 주십시오. 내 몸은 나를 버리지 않습니다. 나는 나를 살릴 수 있습니다. 정승훈 박사 따뜻하게 마무리. 제가 이 채널을 통해 이런 정보를 드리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희망을 놓지 않으셨으면 해서입니다. 살기 위해 병원에 오신 분들께 삶을 위한 정보를 전하고 싶었습니다. 영상으로 전하는 이 조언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오늘 하루를 견디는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